여름 결혼식 참석. 6월, 7월엔 결혼식이 너무 급하게 잡혀서 그냥 집에 있는 옷 아무거나 입고 나가신 분들 많으시죠? 여름 결혼식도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셨을 텐데 막상 8월에도 있고 9월도 달력만 가을일 뿐 날씨는 여전히 한창 더울 거예요. 게다가 결혼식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녀 관련 행사, 지인 모임, 친척 경조사처럼 격식은 필요한데 너무 꾸민 티는 내고 싶지 않을 때, 그럴 때 입기 좋은 옷이 꼭 필요하죠. 근데 여름철 격식 있는 옷차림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더워서 얇게 입자니 격식이 떨어져 보이고, 그렇다고 제대로 갖춰 입으면 더워서 하루 종일 불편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하객룩도 되고 모임룩도 되는 중년 여성을 위한 여름 격식룩 스타일링을 정리해 드릴게요. 너무 얇아서 민망하거나 덥고 답답한 옷 말고 딱 지금 8월부터 9월까지 입기 좋은 현실적인 스타일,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엄마, 여름 하객룩 어때? 함께하면 어느새 나에게 딱 맞는 스타일 완성! 엄마, 이거 어때? 오늘 소개해드릴 여름 격식룩은 상의, 하의, 그리고 원피스까지 총 3가지 파트로 나눠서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어떤 자리에든 기본이 되는 상의부터 함께 보시죠. 여름 격식룩 상의 스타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디자인 자체에 포인트가 있는 상의예요. 주름이나 프릴, 레이스 디테일 혹은 광택감 있는 소재나 패턴처럼 상의 하나만으로도 룩이 완성되는 스타일이죠. 이런 상의는 하의는 최대한 심플하게 네이비 슬랙스나 블랙 스커트 같은 베이직한 아이템과 매치하면 격식을 충분히 갖춘 모임룩이나 하객룩이 됩니다. 특히 여름철 격식 있는 옷차림을 생각할 때 제일 난감한 부분이 소매 기장이잖아요. 더워서 짧으면 격식 없어 보일 수 있고, 그렇다고 길게 입자니 너무 덥고요. 그런데 이렇게 상의 자체에 포인트가 있는 스타일은 소매가 짧아도 괜찮아요. 반팔이거나 오브 소매라도 디테일이 풍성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세련되게 차려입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여름엔 오히려 기장보다는 디자인에서 격식을 찾는 게 훨씬 실용적이에요. 두 번째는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실루엣이 우아한 상의입니다. 요즘 중년 여성분들 딱 이런 스타일을 많이 선호하시죠? 기본 셔츠나 블라우스인데도 어깨선이나 옷의 흐름, 그리고 소재의 마감 디테일처럼 작은 요소들이 전체 분위기를 바꿔주는 스타일이에요. 예를 들어 밑단이나 옆선에 살짝 drape가 잡히는 블라우스는 가만히 서 있어도 자연스럽게 우아한 실루엣이 연출되고 팔뚝 라인을 부드럽게 덮어줘서 체형 커버까지 도와줘요.
소재도 중요한데요. 가볍게 흐르는 텍스처나 살짝 구긴 듯한 crinkle 질감, 혹은 넥라인에 소매 러플 마감이 들어간 셔츠처럼 심플한 디자인 안에 은근한 포인트가 들어간 스타일이 여름 하객룩이나 격식 있는 모임에 딱이에요. 이런 상의들은 얇은 진주 귀걸이나 목걸이, petit 스카프 하나만 더해도 꾸민 티 안 나면서 단정한 분위기를 내주고요. 하의는 슬랙스든 와이드 팬츠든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다음은 하의입니다. 여름 하객룩에서 하의 고르기 은근히 제일 어려우시죠? 너무 캐주얼해 보이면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정장 느낌이면 답답하고 더워 보이고, 게다가 중년 여성분들은 활동성도 중요하잖아요. 하객룩이든 모임룩이든 하루 종일 앉았다 일어났다, 식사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그러다 보면 편안하면서도 품위 있는 하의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여름엔 무엇보다 통기성 좋은 와이드 팬츠나 슬림한 슬랙스 또는 적당한 기장의 A라인 스커트가 가장 실용적이에요. 팬츠 기장은 발목이 살짝 보이는 9부 정도가 가장 무난하면서도 시원하고 경쾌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너무 길면 답답해 보이고 너무 짧으면 격식이 떨어져 보일 수 있거든요. 몸에 붙지 않는 여유 있는 라인일수록 훨씬 날씬하고 단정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A라인 스커트도 마찬가지예요. 무릎보다 살짝 내려오는 기장이 가장 안정감 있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너무 짧으면 격식 자리에 어울리기 어렵고 적당히 내려온 기장이 오히려 체형도 자연스럽게 커버해줘요. 상의가 심플한 경우엔 하의에 살짝 화사함이 느껴지는 디자인을 더해주는 것도 좋아요. 패턴이 조금 화려하더라도 색감이 은은하면 오히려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완성해주거든요. 전체 룩의 중심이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밋밋하지 않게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서 하객룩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됩니다. 마지막은 원피스입니다. 여름 원피스는 얇고 가벼워서 시원해 보이긴 하지만 격식을 갖춰야 하는 자리에선 오히려 망설여질 때가 많아요. 비침 걱정, 너무 캐주얼해 보이는 실루엣, 너무 얇아서 오히려 민망한 느낌까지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년 여성분들께는 핏이 탄탄하게 잡혀있는 원피스나 소재 자체가 고급스럽고 구조감 있는 원피스를 추천드려요. 몸매를 적당히 감싸주면서 실루엣을 딱 잡아주는 디자인은 딱히 코디를 많이 하지 않아도 단정함과 격식을 갖출 수 있어요. 벨트나 절개 라인이 허리를 정리해주고 적당한 소매 기장과 스커트 길이로 안정감을 줍니다. 여름에도 소재감이 너무 얇지 않고 몸에 적당히 힘있게 떨어지는 디자인을 고르시면 훨씬 단정하고 신경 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반대로 힘있게 핏을 딱 잡는 대신에 흐르듯 우아한 실루엣을 살린 원피스도 좋은 선택이에요. 이때 중요한 건 소재예요. 린넨 블렌드나 텍스처가 살아있는 원단을 고르면 실루엣이 넉넉해도 절대 후줄근해 보이지 않거든요. 이런 스타일은 전체 코디를 좀 더 정돈해줘야 소재의 고급스러움이 잘 살아나요. 예쁜 슈즈, 백, 귀걸이 같은 포인트 아이템을 함께 매치해보세요.
여름이라고 해서 무조건 얇고 시원한 옷만 입을 수는 없잖아요. 격식 있는 자리에 어울리면서도 중년 여성의 우아함과 실용성까지 챙길 수 있는 옷차림. 오늘 소개해드린 스타일들이 여러분의 8월, 9월 모임룩, 하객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입고 갈 옷이 없네 라는 고민이 드실 때마다 현실적인 해결책을 드릴 수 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